출애굽기 14장 1절입니다. 1절부터 14절까지. 이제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게 출애굽이죠. 출애굽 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 목적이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1절 그리고 2절로 4절이 첫 번째 문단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봐야 할 것은 돌이켜라는 2절의 단어입니다. 이 돌이켜라는 말은 직진으로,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직진으로 가면은 비록 블레셋을 통과해야 하지만 가까운 지름길이 있어요. 더군다나 이스라엘이 살던 고센 땅은 애굽의 북쪽이기 때문에 거기서 최단거리로 가면은 열흘 정도면 충분히 이스라엘에 가고, 숫자가 많아서 좀 걸린다 할지라도 뭐 보름, 한 달이 안 걸리는 그런 거리로 갈 수 있는데 지금 돌이켰어요. 그리고 그 결과 40년이 걸렸습니다. 물론 이제 길 때문에 40년이 걸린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불순종 때문에 40년이 걸렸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어쨌든 우회하는 도로로 갔고, 그 우회하는 도로가 그런 평탄한 곳이냐 하면은 평탄한 곳이 아니었어요. 근데 왜 이 돌이켜라고 했는가? 또 거기 보면은 돌이켜서 어디로 갔느냐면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여기가 어딘가? 이제 그 지도를 놓고 보면은 북쪽으로 직진하지 않고 동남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거기 가면 이제 홍해인데, 홍해에 대하여서 이 지점이 어디냐에 대해서 이제 학자들이 두 가지로 의견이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로 나뉘어요. 뭐 지도를 놓고 봐야 이게 알 수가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좀 나뉘어요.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여기에 비하히롯, 이곳이 늪지대입니다. 앞에는 홍해고 양옆에는 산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바로가 그 모습을 보고 갇혔다 그래요. 3절에. 이제 이거는 바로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가 갇혔다라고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곳으로 인도를 하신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평탄한 길이 있으면서 이곳으로 왜 인도하셨을까? 블레셋, 어제 말씀에 블레셋을 만나면 전쟁을 하게 되고 전쟁을 하면은 마음이 변할 것이다 그랬는데, 사실은 블레셋을 만나서 전쟁을 해서 마음이 흔들리는 거나, 아니면 광야로 가가지고 이렇게 홍해 앞에 또는 홍해를 건넌 뒤에도 광야에서 물 없고 먹을 것 없고 또 아말렉하고 또 전쟁도 하고 거기서도 전쟁이 있거든요. 뭐 그거나 어렵기는 마찬가지인데, 오히려 한번 블레셋 한번 부딪히는 정도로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거 뭐 블레셋이 아니라 블레셋보다 10배 강한 나라라 해도, 근데 이게 참, 그러니까 그 블레셋을 만나서 전쟁을 하면 마음이 변할 것, 이것만이 목적은 아니었던 거예요. 다른 목적이 여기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오늘의 이 본문 전체의 핵심이다. 그래서 이렇게 왜 하나님께서 왜 이곳으로 인도하실까? 이걸 이제 조금 일반화하면 이스라엘은 비하히롯으로 돌이켜서 동남쪽으로 그렇게 데리고 갔는데, 이게 일반화하면 왜 하나님께서는 나를 내 인생을 이렇게 여기로 인도하셨을까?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믿는데, 그런데 돌이켜보면 결코 평탄하지가 않았어요. 어려움들이 많았고 앞에 장애가 있었고 양옆에서 그리고 뒤에서 달라드는 환경적인 요인들이 결코 좋은 것 같지가 않은데, 근데 믿는 자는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라고 믿는데, 근데 왜일까 하고 의문은 있어요. 그죠? 그런데 4절을 보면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목적이 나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서 이제 갇힌 바 됐다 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애굽 사람들이 이거 빼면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이게 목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아는 것, 알게 하는 것, 이게 목적이라는 거죠. 내 인생을 인도하셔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나의 인생이 아닌 다른 길로 갔으면 내가 하나님을 알았을까? 또는 알아도 이렇게 지금과 같은 수준으로 알았을까? 아무도 모르죠. 장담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는 지금 내가 걸어온 인생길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으로 살고 지금의 나가 되는데, 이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최적의 길이었던 거죠. 그래서 호세아 6장 3절도 힘써 여호와를 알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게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식도 포함을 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내가 삶으로 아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인도를 우리 인간의 지식이나 상식으로 납득하기가 어려워요.
그럴 때가 많아요. 인간이 예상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내가 기도한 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내 노력으로도 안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제 흔히 기독교인들 중에 일부가 그래야 되겠죠. 다 그러면 안 되겠지. 내가 기도하면 기도하는 대로 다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위험한 발상입니다. 그거는 그렇게 본인이 거기까지 생각은 못했겠지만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코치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죠? 내가 기도한 대로, 내가 기도라는 수단을 통해서 코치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니에요. 기도한 대로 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기도한 대로 다 됐나요, 인생이? 그러면 지금의 내가 아닐 거려? <laughs> 그렇죠? 그거는 아닙니다. 기도가 필요 없다, 이건 아닙니다. 기도가 필요한데 그대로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자, 어쨌든 예상대로, 기도대로, 노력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갖고 계신 계획대로 돼가는 건데, 근데 그때 나의 인격적 반응을 무시하고 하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그렇게 하나님을 여호와를 알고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것이다. 무슨 영광을 알고 뭘 알게 될 것인가? 영광을 얻을 것인가? 여기선 지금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이제 14절 14장 내일 말씀에 가보면 결과적으로 이제 이 바로와 그 군대가 애굽에서 이 홍해에서 완전히 수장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바로라고는 왕과 그가 가지고 있는 정예 병력들이 싹 죽어버리니까 바로가 애굽이 이 사건을 기회로 힘을 잃어버려요. 땅덩어리는 큰데 국력이 완전히 쇠퇴해버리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세계사적인 문제도 생기고, 특히 이스라엘과 관계되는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하여서 뭐 세계사적인 것이야 전문가들한테 들어야 할 문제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애굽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는 겁니다. 430년 애굽에서 살았던 그 모든 것, 그 중에 상당 부분이 노예로 살았는데 이제는 몸이 애굽에서 나온다 해도 정신이 애굽을 탈출한 것은 아닐 수 있어요. 정신, 가치관, 세계관 이런 것들은 애굽에서의 430년 세월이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우리는 36년 이 이야기 할 때마다 일제 이야기를 꼭 하는데 36년 일제 통치를 받고도 지금도 제가 무슨 말을 하다 보면은 그 한두 번씩 한국말보다 일본, 나는 일제시대 살지도 않았는데 우리 부모들의 영향 때문에 우리나라 사회가 제가 태어나고 보니까 일제의 영향 아래 있었던 거 아니에요. 해방은 됐지만.
그러니까 지금도 한국말보다 일본말이 불쑥 튀어나오려고 그래요. 일본말 할 줄도 모르면서 그게 한국말인 줄만 알았죠. 근데 단어로 일본말이 아니라 단어 이외에도 하여튼 그 문장 속에도 일본 투가 들어가 있는 건 고치기가 굉장히 힘들. 제가 어느 날 신문을 보는데 일본 말투의 문장에 대한 이야기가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나와서 자세히 읽어봤어요. 보니까 내가 설교하면서 쓰는 것이 일본 투로 쓰는 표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고치려고 하는데 고치려고 하다 보면은 문장이 잘 안 돼. 어색하고. 36년도 그러는데 그거에 10배도 넘는 430년이면 이거는요, 그냥 골수 깊이 애굽화돼 있는 거예요. 거기서 더군다나 노예로 살았잖아. 그러니까 뭐 골수 깊이 들어와 있는 거죠. 자기도 모르게. 이게 내 것인 줄 아는데 아닌 것이죠. 그래서 애굽하고의 관계 끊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광야를 생활을 하면서도 가끔씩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고 하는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더군다나 중다한 그 이방 민족들이 혼합해서 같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애굽하고 철저한 관계 단절을 지금 시도하시는 거죠. 이런 사건들을 통하여서 여호와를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런 것들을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아니니까 육신적으로 우리를 향하여서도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죠. 나를 향하여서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목적이 있다. 때로는 그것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그 하나님만의 뜻이 있다. 그 뜻을 이해해 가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어느 날 돌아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구나. 다 알 수는 없지만 의미를 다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인생 인도하셨구나 라고 고백하게 되고, 그렇게 고백하고 나서 보면은 아직도 다 이해 안 되는 그것이 나에게 문제가 안 돼요. 문제거리가 안 돼요. 지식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모든 걸 다 파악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내가 하나님을 다 파악하면 내가 하나님이죠. 다 알 수 있는 것은 아닌 거죠. 자, 그래서 1절로 4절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뜻에는 계획이 있고 목적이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우리를 향해서도 마찬가지다 하는 거죠. 자, 이 하나님의 인도와 뜻과 계획, 목적 앞에서 이제 세 종류의 사람들이 반응을 합니다. 그 첫 번째 반응이 바로의 반응이죠. 5절로 9절이고요. 두 번째가 10절로 12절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고, 13절, 14절 이제 모세의 반응입니다. 바로의 반응, 이 바로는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노예들을 놓고 하나님과 소유권 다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건 내 것이단 말이죠. 내 것 이놈들이 도망갔어. 지가 가라고 해놓고, 심지어 그냥 간 것이 아니라 은금 폐물 주면서 제발 가달라고 해놓고, 모세가 그런 말 했잖아요. 가달라고 절하며 사정할 때 가겠다 그랬잖아요. 그래 놓고 이제 이스라엘이 도망갔다 그래요. 도망갔다. 이게 마음이 변했죠. 이게 내 것이다. 내 것인데 이놈들이 도망갔다. 하나님은 네 백성이 아니라 내 백성이다 이러죠. 서로 내 백성이라 지금 그러는 거예요. 바로는 나의 노예라 그러고 하나님은 내 자녀다 그러고, 어쨌든 내 백성 가지고 다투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이 세상 정신으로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내 것이라는 생각에 빠져 있죠. 이제 우리에게는 바로가 따로 없잖아요. 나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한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 어떤 생각을 하느냐면 바로의 것 이게 아니고 내 인생은 내 것이라는 착각에 빠져 있죠. 그래서 내 인생은 내 것이라는 나의 주장과 너의 존재와 인생은 내 것이야 라고 하는 하나님과 또 우리가 경쟁하고 다투고 그러는 거죠. 이것은 평생 싸움이죠. 죽을 때까지. 근데 그것을 속히 내려놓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이 나의 소유권자다. 그분이 왕이고 주인이고 그분의 창조고 그분의 구속물이다. 구속물이 아니라 그분이 구속하셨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아, 그렇구나 하고 고백을 했다가도 예배가 끝나고 돌아서면은 이게 흔들려요. 여전히 소유권 주장을 내가 하는 거죠. 근데 내가 내 것이라고 소유권 주장할 때 그 배후에는 누가 있느냐면 바로의 배후에 사탄이 있는 것처럼 사탄이가 있고 세상이 있고 육체의 옛사람이 있고 죄가 있고 그러는 거죠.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리니 라고 신약에서 말하는 거고 같은 겁니다. 이게 죄, 사탄, 세상 이런 것은 서로 분리되어 있지만 사실은 분리되지 않은 한 덩어리예요. 그래서 이제 5절로 9절을 보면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이 도망한 사실이 이게 참 기분 나쁜 표현이에요. 도망한 게 아닌데 도망했다라고 지금 표현한 거예요. 당당하게 나왔는데 세상이 바라보는 시각이죠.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마음이 변하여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놓아보냈는고. 아까운 거죠. 이 엄청난 노동력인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도 비슷해요. 외국인 노동자 없으면 우리 사회가 이제 안 돌아갈 지경까지 됐고요.
놔두자니 우리가 가져야 할 수입을 저들이 다 가져가는 것 같고, 일자리 같은 거, 이게 계륵 같은 거예요. 아마 바로도 그런 것 같아요. 이 200만 정도 되는, 그중에 장정이 60만인데 60만이면 전주 시내 전체 인구 정도 되는 이런 노동력을 뺏겨버린 거예요. 날아가 버린 거예요. 국가 경제에 엄청난 손실이죠. 이들이 나가고 나면은 애굽은 요즘처럼 뭐 경제 지표나 통계를 내지 않던 시대지만, 만약에 현대라고 하면은 뭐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무슨 뭐 15% 20%로 쫙 마치 우리 IMF 맞은 것처럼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손실이죠. 어찌 내 놓아보냈는고 하고 후회를 하는데, 이것을 4절과 8절은 하나님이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것이다 라고 해요. 이 완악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많이 나왔으니까 다시 자세히는 않겠습니다만은, 바로의 고집스러운 불신앙의 그 마음을 내버려 두신 걸 완악하게 하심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바로의 책임이 없이 하나님이 그렇게 억지로 만들었다는 아니에요. 바로의 마음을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의, 바로의 마음의 변화에도 개입하고 계신 거죠. 이게 5절로 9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그 애굽의 정예 부대를 다 동원을 해가지고 뭐 지휘관들도 다 동원을 하고, 심지어 병거, 말과 병거를 동원을 하고, 그러니까 선발된 병거가 600대, 이게 이제 우리로 오늘날로 말하면 탱크 600대 같은 거예요. 병거가 그 당시에는. 병거가 있는 전쟁과 없는 전쟁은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우리 6.25 때처럼. 근데요, 탱크 600대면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우리나라는 북한하고 이렇게 대치 상황이라 탱크가 몇천 대 이러지만 세계적으로 보면은 600대를 가진 나라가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영국, 뭐 프랑스, 독일 이런 데도 한 나라 전체가 갖고 있는 탱크가 600대 이런 데가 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탱크 전력이 유럽 전체 탱크 숫자만큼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엄청난 거죠. 북한 때문에. 북한은 탱크 숫자가 더 많고. 그 600, 이게 지금 3500년 전 상황이잖아요. 지금부터 여러분 3500년 전이 우리나라 단군 시대라고 제가 자주 말을 하죠. 단군 시대예요. 그때 병거 600대. 우리나라는 병거 뭘 고서에 그런 거 나오는지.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병력을 마치 엄청난 대군하고 싸우러, 당나라 100만 대군하고 싸우러 가는 것처럼 지금 몰고 가는 거예요. 무기도 없는 이스라엘을 잡으러 가면서. 그러니까 이게요, 굉장한 사건인 겁니다.
근데 이렇게 반응을 한 것이 그의 완악한 마음과 관계가 되고 그 배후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야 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10절로 12절, 이제 이스라엘의 반응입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들이 이제 봤어요. 이제 자기들을 잡으러 어마어마한 군대가 왔거든요. 심히 두려워하여 부르짖고 모세에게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 우리에게, 보세요. 첫 번째 난관에 부딪히자마자 출애굽, 이게 신약적으로 말하면 구원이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풀어 말하면 예수 믿는 거잖아요. 아직은 뭐 그것이 정확하게 이렇게 가시화되지 않았지만 그걸 후회해요. 출애굽을 후회해요. 예수 믿은 걸 후회해요. 교회 다닌 걸 후회해요. 감기 걸렸기 때문에. <laughs> 이런 거고 비슷한 거예요. 감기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습니다만은 그보다 조금 더한 질병이나 아니면 예수 믿고 6개월 만에 서울에 사는 아들이 실직을 했어. 예수 믿어서 그런가? 이런 거고 비슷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흔들흔들하고, 이게 제가 실제로 알고 있는 분은 초신자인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교회를 생전 처음 나왔어요, 부부가. 그래서 예수를 열심히 믿느라고 믿었어요. 한 1년 가까이. 어느 날부터 흔들리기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도시에 사는 아들이 지붕에서 일하다가 떨어져서 발을 다쳤어요. 근데 그것도 뭐 불구가 된 거나 이런 것이 아니고 이제 뭐 한두 달 이렇게 입원을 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러자 소식도 없었던 친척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전화를 하고 먼 곳에서 찾아까지 와가지고 묘를 잘못 썼니 뭐가 어쩌니 하고 막 하면서 그 중에 한 사람이 용한 사람 아는데 찾아가자 그래서 따라갔대. 그 뒤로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참 사람이요. 이게 우리 이렇게 이걸 읽으면서 남의 일 같이 읽지만 우리들도 다 이런 마음이나 이런 태도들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바로가 뒤쫓아오니까 이스라엘이 당황해가지고, 이게 이스라엘의 반응을 한마디로 말하면 책임 전가와 원망이에요. 이게 누구 탓이냐? 모세 네 탓이다. 이거 물어내라. 돌려놔라. 아, 이거 애굽에서 좀 고생은 했지만 인생 다 고생하면서 사는 거지. 그런데 먹고 사는데 별 지장이 없었고 좀 고생했지만 목숨이 위협받는 일도 없었는데 너 따라왔다가 지금 죽게 생겼다. 책임 전가하는 거예요.
이 부르짖음이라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성경에 부르짖음이 나올 때 기도일 수 있고 반대일 수 있어요. 부르짖음은 원망인 거죠. 믿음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모습들 12절, 11절, 12절을 쭉 보면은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애굽에 나오기 전부터도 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 섬길 것이라. 아, 애굽 사람 섬기는 거 현대로 말하면 직장 생활하면서 사장 섬기는 거하고 비슷한데 섬기는 대신에 먹고 사는 거 지장 없었지 않느냐, 이런 거죠. 이게 노예근성이라고 그래요. 노예화된 마음. 이게 애굽에서 400년 이상 살면서 이런 마음에 찌들어 있어요. 아, 우리는 그냥 쌍것들인데 쌍놈들인데 뭘. 이게 이제 의식화돼 있는 거죠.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다, 애굽 섬겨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네가 억지로 끌고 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내 인생이 풀리지 않을 때 항상 우리는 원망의 화살을 하나님께 돌린다든지 아니면 누군가에게 그 책임을 돌리려고 해요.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봉사하면서도 누군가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나의 문제가 네 탓이다 그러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렇게 가요. 그것이 인간의 타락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제 세 번째 반응, 그게 13, 14절 모세의 반응입니다. 이 모세는 한마디로 말하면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구원을 봐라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고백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가만히 서 있으라. 이 가만히 서 있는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가만히 있는 것이 뭐 어려울 것은 없죠. 근데 문제가 없어도 가만히 있는 것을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지금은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엄청난 문제가 있잖아요. 바로가 군대를 끌고 오는 이런 상황 속에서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으라는 건 아무 행동도 하지 말라는 뜻보다는 이 견고한 심지를 가지고 흔들리지 말아라, 뭐 이런 뜻인 거죠. 흔들리지 말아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여기서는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는 구원을 바라봐라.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보고 심지를 굳건히 하여 흔들리지 말아라. 네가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이거하고 유사한 태도가 여호사밧 왕에게 있었죠. 적군이 쳐들어와서 난리가 났습니다. 백성들이 막 왕을 원망하고 이렇게까지 정치를 잘못해서 이 나라가 이 꼴로 됐고 막 그랬겠죠. 오늘날로 표현을 한다면. 여호사밧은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중에 찬양대를 조직해가지고, 그때 급조한 건 아니죠. 이미 있었겠죠. 이 찬양대를 조직해서 앞세우고 나가요. 아니, 전쟁을 하는데 뭔 찬양대? 네, 여호사밧은 그래요. 히스기야도 그렇죠. 히스기야도 지금 포위당했는데 하나님 앞에 편지 펴놓고 하나님 읽으세요. 그러니까 모든 신자는 구약 성경을 보면 문제와 어려움과 그런 상황 속에서 가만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하는 자입니다. 즉 심지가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사람, 이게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는 우리로 하여금 이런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바로를 처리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었다면 또 한 가지는 이스라엘이 이런 믿음을 갖고 세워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돌이켜 인도하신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은 너무 느린 것 같고 돌이켰으니까 왜 이렇게 돌아서 가나, 이렇게 가면 느린데 하는, 너무 무모해 보이고 앞에는 홍해 뒤에는 군사, 양쪽은 막혀 있고 의심스럽기도 하고, 이럴 때 이걸 이제 베드로전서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라고 말을 해요. 그 너희 믿음의 시련이 우리에게 뭘 요구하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봐라. 모세는 그렇게 지금 하는 거예요. 이걸 놓고 보면 모세가 변한 거죠, 지금. 모세가 엄청 변했어요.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스라엘은 아직 안 변했어요. 이스라엘도 변할 겁니다. 근데 이제 집단으로 변하는 건 아니죠. 그 중에 모세가 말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키우는 사람들이 생기고 있죠. 그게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 두 사람만이겠어요. 12 정탐꾼 중에 두 사람인 것이지, 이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지금 생기고 양육되고 키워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데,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의 인생을 인도하는데 납득하기 어려울 때가 있고 내 예상대로 안 될 때가 있고 앞이 막혀 보이는 때가 있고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 그래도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다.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고 하나님께서 또한 애굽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시켜서 우리를 진정으로 마음으로 골수까지 침투해 있는 이 세상 정신을 그것을 싹 뽑아내려고 한다. 그래서 뭐 하려고요? 믿음의 사람 만들려고 한다. 그런 것을 우리가 쭉 봤습니다. 이때 완악한 바로가 등장하고 책임 전가하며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고 그런 가운데 가만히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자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 것입니까? 우리가 모세와 같은 이런 반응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주님의 그 역사하심, 그 구원의 은총을 늘 바라보고 누리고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 인생길이, 신앙의 길이 이해가 안 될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막혀 보이는, 사방이 막혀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 믿음의 시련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흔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또는 그럴 때마다 완악한 마음을 품는 바로와 같은 그런 반응을 보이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오히려 이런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바르게 세워지게 하시며 가만히 있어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누리고 붙잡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누구신 줄을 알아가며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인생이 시련을 맞을수록 더 단단해지고 더 깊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이 가며 더욱 풍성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